이쪽만 좀 더 하면 되겠다. 네, 이쪽. 네. 다 떨어졌어, 다 떨어졌어. 오케이.
쓱싹 쓱싹. 안녕하세요. 아빠누수탐지입니다. 오늘은 중랑구의 주상복합 아파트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. 화장실에서 누수가 된다 그러는데 누수 원인이 뭔지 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고! 정지할 때는 이거 하고 딱 해야 돼. 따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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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락.
자, 가봅시다.
벌써 왔어? 오, 겁나 빨라. <laughs> 우리 집 12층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?
네, 초고속 엘리베이터네. 자, 이쪽이 아닌가 봐요.
누수요. 안녕하세요. 밑에 층 보고 와야 되는데 얘기하셨죠?
안녕하세요.
밑에 층 먼저 보고 올게요. 그러면 새는 것 좀. 예. 누수탐지요.
네네.
안녕하세요. 한번 볼게요.
안녕하세요.
새는 것 좀.
예.
볼게요. 언제부터 됐어요?
한 달은 됐죠.
한 달이요?
지금 여기 지금 요 자리 있죠?
아, 요 자리네요, 여기?
요 자리가? 네네.
여기요?
예. 그래서 처음에 발견했을 때는 그 또 했다가 그 다음날 또 말랐길래 좀 더 두고 보자 했는데 이번 주는 계속 예, 3일 동안 예.
네. 아, 계속 떨어지던가요? 지금은 안 떨어지고 있네요, 또.
예.
이거 열어봐야 되겠네요. 혹시 의자 좀 한번 빌려주실 수 있나요? 근데 이게 계속 지속적인 게 아니라 떨어졌다, 안 떨어졌다, 떨어졌다, 안 떨어졌다.
예.
그런가 봐요.
예.
위에 보면은 그 파이프라인에 뒤쪽에 뒤쪽.
네. 이쪽이요? 오, 물 나와 있네.
이게 나오네. 여기 만들어 고여있던 물이 있어.
네, 물이 나와 있네, 지금.
여기 오수 배관에서 새서 이 밑으로 떨어져요. 현재 진행형은 아닌 것 같고요. 변기를 내리면 여기 떨어져요. 저 위에 고여져 있고.
뭐가 보여요?
아니, 물이 밑에 점검구를 너무 너무 점검만 하게 만들었어요.
네. 아니, 다른 그 업자들은 다 호리호리한가 봐. 배관도 다 이중 배관이네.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?
현재 진행형은 아닌 것 같고요.
네.
변기를 내리면
내가 올라가서 변기를 내려볼게. 전화 잘 받아요? 아, 대표님 지금 어떤 걸 검사하고 계시는 거죠?
정심이 제대로 꽂혀져 있나 그걸 보고 있는데 물 양이 적으니까 또 간헐적이야. 나왔다 안 나왔다.
의심스럽긴 한데 확실하진 않다.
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물을 좀 내려보고 아래층 내려가서 물방울 수가 좀 늘었는지 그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.
내려보고 아랫집.
배관은 아닌 것 같아요.
그쵸. 배관 치고는 양이 너무 적죠.
이중 배관이라. 네, 선생님은 어차피 원인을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제가 집주인분한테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 네, 네, 네.
이것 때문에 누수의 원인은 찾았고 공사를 하셔야 된다.
예, 예.
근데 공사를 오늘 할 수 있을지 못할지는 관리실이랑 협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기 때문에.
그래서 우리도 뭐 또 이 공간도 열어놔야 될 테고.
그죠? 그죠?
예, 예, 예.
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또 봐야 되니까 일단 얘기를 해보고 결론을 말씀을 드릴게요, 고객님한테.
그러니까 하고, 예, 네, 그렇게.
바로 진행. 그래도 바로 공사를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다행이네. 관리실에서 커버를 쳐준다고 하니까.
그러게요.
바로 공사를 진행을 할 거고요. 일단 저희는 공사 진행하기 전에 계약서를 먼저 작성을 합니다. 계약서의 세부 내용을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고 AS 기간 그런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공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. 공사 시작해 보겠습니다.
예, 진행시켜!
고고!
A few moments later.
정수기 필터가 있어가지고 조심할 거는 정수기 필터를 뺄 때 고무 오링이 안 도망가게.
필터.
아, 정수기 <laughs> 필터. 이 정수 필터구나.
이제 정수 필터.
예, 죄송합니다. 정수기 필터가 아닌
아, 괜찮습니다. 그 정도야 뭐. 일단 변기를 뜯어서 정확한 원인이 어딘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?
정심이 문제인지. 이거 키가 이거 나올 것 같아. 좀 그래.
자, 연장 탓하면 안 됩니다.
좋아.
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예. 안 좋아.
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.
내가 내 말하는데 왜 상관이야? 이제부터 변기를 안 깨기 위해서는 칼 있나?
네, 칼 준비해놨습니다.
그리고 이게 실리콘 쏜 것 같은데?
되게 힘들겠는데.
실리콘을 그냥 발라놓은 것만 같아.
이쪽만 좀 더 하면 되겠다. 네, 이쪽. 네. 다 떨어졌어. 오케이. 변기를 어디다 놔둘 건가요? 여기 보면 바로 이게 정심입니다. 다시 만나요. 정심 옆쪽에 지금 방수 처리가 제대로 안 돼 있나 본데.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배관 안에 물을 부어서 어디에서 새서 들어가는 건지 확인을 좀 하려고.
네, 저는 사다리를 가지고 16층에 가 있겠습니다.
네, 변기를 뗐고요. 누수의 원인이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변기 배관에다가 샤워기로 물을 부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아래층 내려가서 물 양이 어떤지 반응이 어떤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 보이네.
샤워기를 틀어놓은 상태로 1601호에 내려가 확인한 결과 물이 3초에 한 방울씩 빠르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누수 지점을 확인해 봤는데요. 배관 DRF 부속 엘보 고무 오링이 1, 2mm 정도 벌어지면서 그 틈으로 누수가 발생했던 것이었습니다.
누수의 원인이 이쪽으로 물이 유입되는 것도 있었고, 저 밑에 보시면 지금은 마무리를 했는데 배관하고 RGB 배관 엘보하고 물려져 있는 고무링에서 한 1mm 정도 틈이 있었어요.
그쪽으로 변기를 내리면 그쪽으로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3차 방수까지 하고 방수 테이핑까지 붙여놓고 지금 물로 테스트를 하니까 아래층에 새는 부분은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쪽 부분에 백세면이랑 마감을 하고 변기를 앉힐 겁니다. 일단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마감을 하고요. 물 새는 부분은 또 수리를 하고 샤워기로 물을 틀어놓고 내려왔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물소리 들리시죠? 일단 한 5분 정도만 지켜보고 물이 안 새면 위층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누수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변기를 다시 원위치해주기 위해 깨끗하게 바닥을 정리하는 중이에요.
그냥 동그랗게 하나로 붙여도 될까 했는데 힘들까? 그럼 그걸 히팅기로 살짝 데워봐. 살짝.
다 긁어주세요. 우리 실장님 리액션 해라주세요. 까불지 마. 쓱싹 쓱싹.
뭐 드릴까요?
나가 있어.
자, 이건 필요 없습니다.
필요 없을 수도 있어. 누구 하나를 보내버릴 수도.
애들도 보는 건데 이걸 이렇게 무섭게 얘기하면 어떡해.
보낸다고, 집에 보낸다고.
아, 망치로.
응.
이게 지금 무슨 대화를 하고 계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닥을 깨끗하게 작업하고 줄눈 부족한 부분과 정심 자리에 기존에 비어있어 누수되었던 부분을 백세면으로 완벽하게 방수하기 위한 작업을 진행해 줄 거예요.
이렇게 뻣뻣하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?
내 맘이지.
또 내 맘이지 나왔네. 오늘 기분 좋네 오늘.
내 맘이지.
이렇게 해놓고 정심 딱 올리면 짱짱하겠네.
저희는 절대 AS를 발생할 일을 안 만들기 위해서, 안 그러면 또 와야 됩니다.
AS를 위해 다시 방문하는 일이 없도록 꼼꼼하고 튼튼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마무리가 되면 정심을 올리신 건가요?
올려야죠.
우리 너무 속삭여서 잘 안 들리나?
그럴 수 있어. <laughs> 얘는 고급집이어서 줄눈을 백세면이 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. 최대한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.
그쵸. 이건 뭐 하루 정도만 안 쓰시면 되네.
그래서 하루 정도만 안 쓰면
변기가 아주 제자리에 딱 안착이 됐군요. 아주 깔끔하게 면봉으로 마무리하고 계신 거예요?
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꼼꼼하고 섬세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.
끝.
마무리 다 했습니다. 아래쪽 물 안 새지?
한 방울도 안 셉니다.
오케이. 끝. 컷!
이렇게 이번 시공도 깔끔하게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누수 고민이나 피해를 겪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아빠누수탐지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